저도 그런 교회를 만들 수가 없죠. 제 힘으로 만들 수가 없죠. 그거는요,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교회를 보는 거예요. 보고, 저희 교회도 그러지 못한 교회였어요. 근데 제 눈에 보이니까 그런 교회가 진짜 교회고, 그런 교회는 이미 있기 때문에 만들어진다. 안에서 13년 동안 안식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게 주변 사람들 다 황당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런 교회가 어디 있나. 그런 교회가 말이 되냐. 그 목사님의 완전주의가 아니냐. 환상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제 마음에 그게 성경으로 딱 보이니까 그대로 지금 제가 13년 동안 망하는 그대로 뒀거든요. 성도들에게 아무런 요구를 하지 않고 망해도 그대로 뒀어요. 성도들이 안 나와도 그대로 뒀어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보자 하고 다 뒀어요. 네, 죽을락 하다가 살아나고 죽을락 하다가 살아나고 죽을락 하다가 <laughs> 그게 13년이에요. 근데 점점 점점 그런 교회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근데 현실적인 일반적 교회는요, 그렇게 둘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사이즈를 지켜야 되잖아요.
네.
숫자 조금만 줄어도 들어보세요. 난리 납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 망한 교회니까 실험하기 너무 좋은 거예요. 어차피 뭐 내가 목회 망했는데 뭐 더 이상 해봤자. <laughs> 그러니까 그대로 죽은 채로 다 넣었어요. 율법 하나도 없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가 건축되는지 보자 하고 다 넣고. 지금도 그대로 둬요. 근데 성도들이 이제 왜 제가 율법을 하나도 없이 그대로 둔지 이해하는 거예요, 이제는. 이제 딴 교회 못 가겠대요. <laughs> 자, 여러분에게 그 교회를 보여주셨다면요. 무슨 뜻이냐? 여러분을 통해서 그런 교회를 만드실 거라는 거예요.
아멘.
야, 저도 제가 이렇게, 저는 그런 비전을 보면은 제가 그런 교회를 만들려고 했거든요. 실패했어요. 근데 제가 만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만드십니다. 우리는요, 안식하며 가는 거예요. 있으면 율법이 나를 괴롭히죠. 그죠? 이 딜레마가 생겨요.
네.
근데 갈라디아서 뒷부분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갈라디아서 뒷부분에는 사랑으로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내가 나의 자유에 포커스를 맞추는 건 아직 1단계거든요. 근데 내 자유가 내 자유를 누리는 것에만 포커스 맞추는 게 아니고 내 자유를 제한해서 종노릇 하는 데까지 가야 그리스도의 삶은 완성이 돼요. 자, 거기까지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로마서로 치면 로마서도 또 다르게 이야기하는 부분인데, 로마서는 믿음의 분량을 이야기하잖아요. 믿음의 분량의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율법이 많은 교회는 아직 믿음의 분량이 적은 교회예요. 근데 나는 이제 율법에서 자유했기 때문에 믿음의 분량이 높아졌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믿음의 분량이 많은 내가 믿음의 분량이 적은 교회를, 그죠? 받아낼 수 있는 게, 그러니까 그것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갈라디아서도 그렇고 로마서도 그렇고 뒷부분까지 가야 저 복음 전체가 다 보여요. 근데 이 뒷부분을 모르는 사람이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 복음의 역동성 있잖아요. 이 갈라디아서가 시작만 보면 안 되고 또 끝만 보면 안 되고 시작, 끝, 중간 다 같이 보세요. 보면은 아, 내가 지금 처한 자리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것인가가 명확하게 딱 보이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되게 쉬워져요. 그러니까 그 뒷부분은요, 내가 하면 안 돼요.
네.
서로 종노릇 하는 부분은 내가 하면 안 되고 내 안에 예수 생명이 해야 되는 부분인데 내 자아가 했기 때문에 가다가 다 번아웃 돼요. 그리고 종노릇 하라는 그것이 내게 계명으로 오면은 또다시 율법의 종노릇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의 역동성을 이제 배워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모든 이제 새로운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새로운 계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저절로 되어져야 되지, 그걸 내가 자아로 지키려고 하면 또다시 율법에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이런 역동성을 우리가 이제 배워나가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쉬워져요. 갈라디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쫙 보면은 아, 복음은 이렇구나. 이렇게 갈라디아서 한 권 짧은 책을 통해서 복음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림이 딱 그려져야 돼요. 그러면은 이게 갈라디아서가 그려지면 신약 27권도 똑같아요. 결국은 전체 그림이 딱 그려져요. 그러면 헤매지 않습니다.